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는 기도의 한 표준이요, 또 모범입니다. 그 내용들을 제대로 살펴보면 그 깊고 오묘하고 풍성한 그 기도의 가치들 또는 그 복된 것들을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만, 마태복음에서는 이 저자가 주기도문을 그런 시각에서 지금 인용하고 있지 않고, 여태껏 살펴본 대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난 의, 또 사람에게 보이려고 행하는 의를 지적하기 위하여 어떻게 하는 것이 정당한 의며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의냐 하는 것을 증명하는데 이 주기도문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또는 적극적으로 주기도문을 지금 이해하기 위하여 이 내용을 살펴볼 것이 아니고, 지금은 그런 시각, 기도가 가지는 사람의 자기 증명으로 가는 잘못된 것을 어떻게 이 기도의 내용 속에 그 교정하고 있는가, 정당한 기도의 자세가 무엇인가 하는 쪽에서 찾아봐야 옳습니다. 그것은 십사 절과 십오 절에 그 앞에 주기도문에 이어 나오는 그 구절에서도 분명합니다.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덧붙이고 있는데, 이것은 그 위에 십이 절에 나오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를 물론 다시 한번 반복하고 어, 어, 확대하고 또는 거기에 중심을 두고 있는 말씀입니다. 왜 이것이 여기 덧붙여져 있냐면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이 주기도문을 인용해서 사람 앞에 보이려는 의, 그래서 정당한 기도나 신앙이 자기 치장으로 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남의 과실을 용서하는 것은 그가 그 실수를 저지를 만하다고 인정할 때, 그 이해가 있을 때만 용서가 가능한 것입니다. 어떤 잘못을 저질렀을 때 그가 그 잘못을 저지를 만한 연약함, 부족함, 모자람을 갖고 있다 라고 이해가 되면 우리는 그를 용서할 수 있습니다. 또 그가 그걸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의로 그 그 어떤 어, 나에 대한 공격용으로 나를 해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했다고 하면 그것이 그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성품적 차원에서 사람이 선한 일을 하거나 의로운 일을 하는 것보다 어, 악한 일을 행하는데 그 본성이 발달되어 있다. 사람의 마음이 구부러지고 어, 부패되어 있다는 것을 이해할 때 우리는 사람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용서의 배경에는 상대방에 대한 이해뿐만 아니라 자신을 포함한 인간 전체에 대한 이해가 있을 때 이 용서가 가능한 것이고, 그런 차원에서 이 후반부에 나오는 주기도문 후반부에 나오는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는 다 그것이 적극적인 기도로서 이해해야 할 부분 외에 우리가 기도를 한다는 것이 무엇을 전제하고 있는가, 기도를 한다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는 근본적인 문제를 확인케 해주는 요소가 있다. 그런 말이 됩니다. 우선 일용할 양식을 생각해 봅시다. 일용할 양식이란 우리가 먹어야 산다는 것을 말합니다. 먹어야 산다는 것은 이런 뜻입니다. 이사야 이 장 이십이 절에 가보십시다. 구약성경 구백육십팔 페이지 이사야 이 장 이십이 절입니다. 이사야 이 장 이십이 절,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수에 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지난주에도 그랬죠. 중요한 구절들은 다 이, 저, 외우기 좋은 데 있다고. 이사야 이 장 이십이 절, 이 자는 다 코같이 생겼잖아요. 그죠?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수에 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이게 무슨 뜻이에요? 사람은 숨을 쉬어야 삽니다. 그렇죠? 숨을 막으면 죽죠. 나에게 필요한 것을 자체에서 생산해내지 못하고 밖에서부터 들여와야 됩니다. 먹는 것도 같은 얘기죠. 먹어야 산다는 것은 우리가 존재하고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고 힘을 내기 위하여 외부로부터 뭘 들여와야 되는 겁니다. 우린 자존할 실력이나 자족할 실력이 없습니다. 외부로부터 어떤 도움을 받지 않고는 우리는 존재도 힘도 어 무슨 무엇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기도 속에는 우리가 남에게 도움을 받고 어, 그런 외부로부터의 도움 없이는 존재할 수 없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인 것을 인정하는 전제 속에서 이 기도가 나오는 것입니다. 거긴 자랑이 있을 수 없죠. 구걸하는 자가 뭐 그 자랑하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시험에 들게 마옵소서도 보십시다. 시험이라는 것은 밖으로부터 일어나는 일에 대하여 내 안에서부터 그 반응을 정당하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나이가 들면 그 제가 그 지금 처지에 왔는데 추위와 더위에 대한 체온 조절 기능이 망가집니다. 이게 더운데 히터가 나오고 추운데 에어컨이 나와요. 이놈의 몸이. 에? 여러분, 기계가 고장난 거랑 똑같죠. 여러분 단지에도 그런 일이 있을 텐데 저희 단지에도 보면 그 도난 방지 시스템을 장착한 차가 천둥 소리만 울려도 큰 소리만 나도 밤에 울어대는 차들이 있어요. 센서가 너무 예민해서 아무 때나 울어요. 도둑놈이 왔을 때는 안 울고. 우리 안에 잘못되어 있다니까요, 기능이. 어, 야고보서 일 장에 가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다음이 야고보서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일 페이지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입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라 그겁니다. 우리는 선한 것을 보고 선한 그 도전을 받고 악한 것을 보고 그것을 물리치는 이런 신실하고 거룩하고 의로운 그 조절 기능이 없습니다. 선한 것을 보고도 악한 도발을 받고 악한 것을 보면 더더욱 기승을 부리고 하는 우리 안에 이, 이 성품과 마음의 조정이 개판이 올시다. 그 좋은 꽃밭을 그 보고 그 참 이쁘다 그러는 것이 아니라 들어가서 다 휘저어놓아야 직성이 풀리는 것이 인간들인 것입니다. 남 잘 사는 꼴 못 보는 거죠. 남 잘 되는 거 못 보고. 그 여러분 살다가 그 제일 심각한 그 부부싸움을 일으키는 가장 주된 그 이유가 뭔가 보세요. 부인네들이 고등학교 동창회 나갔다 온 날 꼭 싸우죠. 왜 그래요? 여태까지 괜찮았는데 나가보니까 그때 나보다 못했던 그 그부가 나보다 더 잘 살고 있다. 이게 못 참는 거야. 응? 왜 내가 더 공부 잘했고 쟤가 나보다 못했는데 왜 이제 와서 걔가 더 어, 부잣집 마나님이 됐느냐? 왜 나보다 더 좋은 차를 타고 나보다 더 좋은 어? 옷을 입고 왔느냐? 이거 못, 못 참는 거죠. 우리 안에 신실함과 의로움과 선함이 없습니다. 우리는 구부러뜨리고 우리는 파괴하고 우리는 망치는 이런 그 속에 못된 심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우리의 마음을 조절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시험을 이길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를 악에서 구하옵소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악이라는 건 시험과 지금 구별하자면 세력적인 악의 그 공격을 말합니다. 세력으로서의 공격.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안에 건강한 심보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건강한 생각, 의나 거룩과 선으로 향한 것을 행할 의지와 능력도 없다 이겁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가보실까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는 예수님께서 이제, 에, 이제 내가 십자가에 죽는다라고 제자들에게 가르쳤으나 제자들이 서로 자기를 높은 자리에 앉게 해달라고 다투다가 주님 앞에 꾸중을 듣는 장면이 나옵니다. 삼십일 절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밀가부르듯 하려고 너희를 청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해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밀가부르듯 한다는 게 뭔지 요즘은 잘 모를 일입니다만 예전엔 곡식에 낀 그 껍질을 제하기 위해서 키질을 했습니다. 그걸 까분다 그러죠. 키질을 하면 바람에 껍질들은 다 날아가고 알곡만 남는 거죠. 그러니까 악한 세력이 우리를 공격할 때는 우리가 그 앞에 까불림을 당할 정도밖에 안 되는 겁니다. 상대가 안 되는 거죠. 그 싸움에 있어서 무슨 어, 브라질 축구팀하고 우리나라 축구팀 뭐 육 대 사, 칠 대 삼 이런 게 아니고 백 대 마이너스 백 이런 겁니다. 다른 성경에는 이런 기록이 있죠. 지금 이 그 최후의 만찬 장면에 예수님께서 이제 돌아가시겠다고, 돌아가셔야 된다는 걸 알리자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모두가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버리지 않고 어, 어, 목숨을 버리고까지 주를 지키겠나이다. 주님이 뭐라 그랬어요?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실제로 어, 예수님을 잡으러 왔을 때 제자들이 다 도망가고 베드로만 멀찍이 쫓아가죠. 그때 그를 본 사람들이 어, 저 사람은 예수의 제자라. 그러자 아니라고, 아니라고. 그러다 마지막에 어느 정도까지 갔습니까? 저주하고 맹세하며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닭이 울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기억이 나서 밖에 나가서 많이 울었다고 돼 있죠. 왜 울었어요? 소원하는 것을 지킬 힘이 없는 거예요. 자기 마음을, 그 좋은 마음을 가지는 것도 불가능하지만 좋은 마음을 지킬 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한다는 건 이와 같이 우리가 스스로를 지키거나 스스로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이 없음을 알고 도우심을 구하러 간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의 근본적인 개념은 뭐냐 그러면 구걸하는 겁니다. 불쌍히 여기소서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하러 들어가는 어느 누구도 기도한다는 것으로 자랑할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기도란 기도하는 자가 자기에게 없는 것, 능력으로나 내용으로나 그것을 은혜와 긍휼로 주시기를 위하여 들어가는 것이요, 우리에게 기도를 허락하신 그 대상인 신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긍휼과 자비와 은혜와 사랑으로 이런 것들을 허락하신다는 것이 서로 맺어져서 기도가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그 기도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지 기도하러 들어간 자의 영광이 드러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성경에서 가장 잘 우리에게 이해시킬 만한 그 구약 성경의 한 사건이 나옵니다. 열왕기상 팔 장입니다. 구약 성경 오백이십오 페이지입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이십칠 절입니다. 역사적 배경은 이런 것입니다. 솔로몬 왕이 드디어 성전을 짓고 하나님 앞에 성전 봉헌식을 하는 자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아놓고 하나님 앞에 이 성, 건축한 성전을 하나님께 바치고 기도하는 장면인데, 오늘 집에 돌아가시거든 이 열왕기상 팔 장을 꼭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편의상 두 군데만 찾아보려고 합니다. 이십칠 절 이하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전이오리까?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종이 오늘날 주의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곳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옵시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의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그러니까 성전은 의미가 뭐냐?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하나님을 향한 저들의 열심을 또는 그 정성을 보인 것이 아니다 이겁니다.
성전이란 신앙인들의 열심과 정성의 산물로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저들이 믿는 대상인 하나님에 대한 항복의 한 상징이다 이겁니다. 성전을 지음으로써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보옵소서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그 앞에 와서 기도하는 이에게 응답하시는 분입니다에 대한 항복이 이 전을 짓게 했다 이겁니다. 오늘 아침 내내 이 대목에만 오면 전부가 다 멍하니 있어가지고 제 속을 태웠다 이겁니다. 여러분까지입니까? 사 분은 그래도 좀 나야 될 거 아니에요. 앞에 사람들한테 그래도 시험 문제를 하나씩 듣고 왔을 거 아니에요. 똑같은 설교를 듣는데 여기 팔 장으로 돌아올 테니까 여기 무슨 표시를 해놓고 예레미야 칠 장으로 가보십시다. 구약성경 천육십일 페이지 예레미야 칠 장 일 절에 가시면 이 성전을 지어놓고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실패했는가. 폭넓게 얘기하자면 신앙에 대하여 사람들이 도대체 어떤 그 생각의 실패를 하는가가 잘 지적된 내용을 만납니다. 예레미야 칠 장 일 절. 여호와께로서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가라사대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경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인아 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거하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전이라 여호와의 전이라 여호와의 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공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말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을 쫓아 스스로 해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거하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히 준 이 땅이니라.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의뢰하는도다. 너희가 도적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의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쫓으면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적의 굴혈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꾸중하는 건 이겁니다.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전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전이라, 여호와의 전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 이거예요. 이것이 다다 이거예요. 뭐가 다냐? 이스라엘 백성은 생각하기를 성전을 지은 것이 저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가진 정성의 결실이요. 그래서 그것을 지음으로써 자기네가 하나님의 백성된 일을 다 했다고 생각하고 있다 이거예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과 다르죠. 하나님의 지적은 이겁니다. 성전은 왜 진 거냐? 너희가 나를 경배하고 나를 섬기겠다고 진 거 아니냐? 그러면 내 뜻을 따라 살아야 할 거 아니냐? 내가 원하는 것은 공의를 베푸는 것이다. 내 이웃을 불쌍히 여기는 것이다. 근데 너희는 그런 건 하나도 안 하면서 이것이 여호와의 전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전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전이라. 나는 할 일 다 했다. 내가 한 일을 보라. 라고 해놓고는 내 앞에 경배하러 들어와서 우리는 구원을 얻었다. 우리는 떳떳한 하나님의 백성이라 큰 소리치고, 그리고 맨 도적질 강도질밖에 하는 게 뭐 있냐. 그래서 이제 분명해졌죠. 이스라엘 백성이 왜 이렇게 했다고요? 성전을 지은 것이 저들의 신앙의 공적이라고요. 하나님 앞에 점수 따는 그것이 하나의 조건이 되어버렸다고요. 이건 기도로 바꿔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기도하러 들어갔다. 나는 하루에 몇 시간씩 기도한다. 나는 한 달에 한 번씩은 금식한 기도로 하러 간다. 이런 것들이 하나님을 만나러 가서 엎드린 것이 아니라 그의 말씀을 듣고 그 앞에 긍휼을 구하러 들어간 것이 아니라 내 치장이 되고 말았죠. 신앙이란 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러 들어가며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하러 들어가는 거라 그랬죠. 왜요? 일용할 양식이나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나 악에서 구하옵소서가 다 뭐예요? 우리는 우리의 생명을 우리가 지키지 못하며 우리의 마음을 우리가 다스리지 못하며 악한 세력을 이길 힘이 없습니다. 거룩하게 되고자 하는 소원도 없고 그 소원을 가졌어도 그것을 이룰 힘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가져야 하는 어떤 내용이나 어떤 목표도 가서 긍휼과 자비와 은혜를 베푸시기를 구하는 입장에서 가서 엎드려 빌어 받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일이 일어났을 때 영광이 누구에게 가야 되느냐 이겁니다. 열왕기상 팔 장으로 돌아오십시오. 사십일 절 이하를 봅시다. 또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자, 곧 주의 이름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이라도 저희가 주의 광대한 이름과 주의 능한 손과 주의 펴신 팔의 소문을 듣고 와서 이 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무릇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으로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옵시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이방인이 와서 기도를 해도, 이방인이란 뭐예요? 할례를 받지 않았고, 할례를 받지 않았다는 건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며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들을 말합니다. 율법을 지키지 않은 자들입니다. 그들이 와서 기도를 해도 하나님은 응답하옵소서. 왜? 모든 기도는 기도하는 자의 자격 때문에 얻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이니까.
이방인이 와도 응답하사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시고 약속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되신 원래의 본질, 그 내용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소서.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분이요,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요, 하나님이 우리 기도에 응답하사 우리를 사랑하시고 복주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분임을 모든 사람으로 알게 하옵소서. 이게 초점이죠. 그럼 기도가 뭐예요? 기도에서 응답을 받았으면 내가 기도해도 하나님이 들어주시더라, 이렇게 돼야 되는데 내가 하니까 됐지가 됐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장돌로 찍어야 돼요. 오늘날 우리의 신앙은 이게 개판이 된 거예요. 기도한다가 자랑이어서는 안 돼요. 물론 자랑이 어떤 의미의 자랑이냐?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계시다를 아는 그런 차원, 은혜를 입고 감사함을 가지는 차원의 자랑이지 난 너와 다르다의 자랑은 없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만 하면 제가 흥분하는 이유를 아시겠습니까? 종교의 행위를 가지고 나는 너와 다르다라고 말하는 것만큼 기독교와 반대되는 것은 없습니다. 기독교를 사랑의 종교라, 기독교를 믿음의 종교라, 기독교를 은혜의 종교라 얘기하는 것은 다 우리의 자격 없음이 그 근거인 겁니다. 우리의 못남에도 불구하고 찾아오시고 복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긍휼의 그 높으심이 증명되는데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있죠. 이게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영광이 없어지고 난 너와 달라가 나오면 그건 기독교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의 결론은 뭐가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느 누구도 신앙적인 차원에서 나는 기도할 자격이 없어, 나는 교회 갈 자격이 없어 라는 절망과 하나님에 대하여 민망한 마음이 생겨 도망가려는 생각을 하는 자는 기독교인이 아닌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이라는 것은 자격을 먼저 갖추라고 하지 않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언제나 나 같은 죄인 살리신입니다. 왜 납니까 주님? 이런 이해가 가지 않는 긍휼과 자비와 용서와 복주심이 언제나 기독교라는 종교를 가능케 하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긍휼과 인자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모든 신앙은 나를 기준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을 기준하는 것이요. 우리가 죄 짓지 않고 열심히 신앙생활 해야 되는 것도 나의 자격을 갖추거나 나의 자랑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기뻐하심이 소원이 되어 나타나는 행위이지 자랑하자는 행위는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성경상의 신앙의 고백들이 얼마나 정확한 고백이며 또 오늘 우리가 이 고백에 참여해야 하는지를 우리 마음으로부터 항복하면서 시편 백 편을 결론으로 보려고 합니다. 여기 나오는 이 감사의 시가 얼마나 정확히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의 그 신앙상의 자랑과 기쁨을 대변하고 있는가 보십시오. 시편 백 편 일 절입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대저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리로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며 우리의 못난 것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얼마나 기뻐하시는가를 확인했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한 기도의 그 자랑을 확인했습니다. 담대함으로 주 앞에 나아갈 것이요, 그러나 언제나 감사와 찬송으로 그 앞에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확인합니다. 우리의 전 평생에 걸쳐 주께서 우리를 지키시며 복주심을 이제 알았사온즉 주를 의지하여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